먼저 지금까지 배운 거와 앞으로 배울 거의 시대 순서를 간단하게 살펴볼게. 고려 건국, 후삼국 통일, 이자겸의 난, 서경천도 운동, 무신정변, 몽골의 침입, 개경환도, 삼별초의 항쟁, 그리고 고려 지배층의 변화 순서도 살펴보면 통일신라시대 진골귀족, 신라 말의 지방호족과 육두품, 고려 전기의 문벌귀족, 고려 중기의 무신정권, 고려 후기의 권문세족, 고려 말에서 조선 초의 신진사대부야. 이번 시간에는 고려 전기의 지배층인 문벌귀족과 고려 중기의 지배층인 무신정권에 대해 배울 거야. 문벌이란 신라 말의 지방호족과 육두품 출신 유학자가 고려 전기에 과거 합격, 왕실 또는 고위관리 가문과의 혼인, 음서 등으로 고위관직에 진출해 중앙정치의 지배층이 된 몇몇 문벌귀족 가문이 사회적 신분이나 지위를 대물림한 것을 뜻해. 대표적인 문벌귀족 가문으로는 경원이씨가 있지. 대표적인 인물은 이자겸. 그런데 사이좋게 잘 유지되던 여러 문벌귀족 가문들 사이에 분열이 발생했어. 바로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때문이지. 경원이씨 가문의 이자겸은 자신의 둘째 딸을 예종의 왕비로, 셋째 딸과 넷째 딸을 인종의 왕비로 중복해서 혼인시켰어. 즉 이자겸은 예종과 인종의 장인이지. 게다가 인종은 어머니의 동생, 즉 이모와 결혼한 거고 이걸 중복된 혼인이라고 해. 두 왕의 장인이자 세 왕비의 아버지인 이자겸은 당연히 권력을 독점했어. 예종이 죽자 어린 인종을 왕으로 추대하고 자기 마음대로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다가 마침내는 왕이 되려고 했지. 그러자 인종은 이자겸을 제거하려 했는데 이것을 눈치챈 이자겸이 반란을 일으켰어. 바로 이자겸의 난이야. 그런데 진압에 실패해 오히려 왕권이 위협당했지. 마침 이자겸 세력 내부에서 분열이 생기자 이 틈을 노린 김부식이 이자겸을 진압했어. 왕 인종 입장에서 보면 개경의 궁궐이 불타는 등 권위가 추락했고, 문벌귀족 입장에서 보면 이자겸의 난 전까지 서로 사이좋게 지냈던 문벌귀족들이 이자겸의 권력 독점으로 인해 이자겸파와 반이자겸파로 나뉘어 서로 싸우게 됐어. 즉 문벌귀족들은 동요, 혼란해졌지. 이걸 문벌귀족 사회의 동요라고 해. 동요, 즉 평화롭던 문벌귀족 사회가 이자겸 때문에 흔들렸다는 거야. 이자겸의 난은 진압됐지만 개경의 궁궐이 불타 없어지고 왕권이 추락하는 등 정치적으로 혼란했어. 이 틈을 타 묘청이라는 승려가 등장해. 서경파인 묘청과 정지상은 이자겸의 난이 일어나게 된 것은 풍수지리적으로 개경의 터가 나빴기 때문이라며 더 좋은 땅인 서경, 평양으로 옮길 것을 주장해. 서경으로 천도하면 고려는 강해져 금나라를 정벌할 수 있으며 황제라 칭하고 중국과 대등하게 연호를 쓰자고 주장했지. 즉 서경파의 주장 네 가지는 첫째, 서경 천도, 둘째, 금나라 정벌, 셋째, 황제 칭호 사용, 넷째, 연호 사용 등이야. 하지만 개경파인 유학자 김부식은 풍수지리 같은 미신을 믿어서는 안 된다며 서경천도에 반대하고 금나라는 강력해서 고려가 덤빌 수 없다며 금나라의 사대, 즉 굴복할 것을 주장했어.
처음에는 인종도 서경천도에 관심이 있었고 서경파를 믿었지. 어차피 무너진 궁궐은 새로 지어야 했거든. 그래서 이참에 개경을 버리고 서경으로 천도하려고 결심했어. 서경에 대화궁이란 궁궐을 짓기 시작했지. 하지만 서경에서 폭풍이 일어나고 별똥이 떨어지고 봄에도 눈이 내리고 우박이 떨어지고 서리가 내리고 가뭄이 드는 등 이상한 일이 자꾸 생기는 거야. 마침내 개경파 유학자들의 반대가 거세지자 찜찜했던 인종은 결국 서경천도를 포기하지. 다음은 서경파와 개경파의 주장인데, 첫 번째는 서경파의 주장이고 두 번째는 개경파의 주장이야. 서로 반대지?
서경파와 개경파의 갈등. 풍수지리설에 따르면 서경은 대화세, 크게 기운이 꽃피우는 형세이므로 이곳에 궁궐을 짓고 수도를 옮기면 나라의 혼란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금나라가 조공을 바치고 스스로 항복할 것이며 주변의 여러 나라가 모두 복종할 것입니다. 서경 대화궁 30여 곳에 벼락이 떨어졌는데 만일 서경이 길한 곳이라면 하늘이 이렇게 노했을 리가 없습니다.
궁지에 몰린 서경파 묘청은 서경에서 국호를 대위, 연호를 천계라 정하고 반란을 일으켰어. 하지만 개경파 김부식이 이끄는 관군에게 진압당했지. 무신정변이란 무신들이 일으킨 정변, 즉 쿠데타를 뜻해. 무신정변이 일어나게 된 배경, 원인은 두 가지야. 첫째는 문신만 우대하고 무신, 군인은 차별하는 정책 때문이었어. 무신들은 정삼품 대장군까지만 승진할 수 있었던 반면 2품 이상 고위관직은 모두 문신들이 차지했거든. 또한 군대 최고지휘관도 문신이 맡았지. 묘청의 난을 진압한 김부식과 귀주대첩의 영웅 강감찬도 문신이었거든. 둘째는 당시 왕이었던 의종의 사치와 향락 때문이었어. 의종은 문신만 우대하고 돈을 펑펑 쓰면서 맨날 놀러 다니기만 했지. 그러던 중 의종과의 술자리에서 술에 취한 한 문신이 대장군 이소응의 뺨을 때리기도 했고, 김부식의 아들이 의종의 호위무사였던 대장군 정중부의 수염을 불로 태운 사건이 벌어져. 대장군은 무신 최고의 직책이었거든. 그래서 무신들의 존경을 받던 정중부가 주도해 반란을 일으킨 거야. 1170년 정중부와 이의방 등 무신들은 정변을 일으켜 자신들을 무시했던 문신 대부분을 죽이고 의종도 죽여버리지. 살아남은 일부 문신들은 무신 정권에 대항해 반란을 일으켰지만 모두 실패했어. 이제 나라를 다스리던 왕과 고위관리가 제거됐고 무신들이 스스로 나라를 다스려야 하니까 어떤 통치기구가 필요했겠지. 그래서 최고 무신들이 모이는 회의기구로 중방이라는 걸 만들어 중방을 중심으로 권력을 장악하고 정책을 결정했던 거야. 중방은 무신정권 최초의 권력기구였어. 물론 자기들의 말을 잘 듣는 허수아비왕도 직접 임명했지. 하지만 무신들이 서로 최고 권력자가 되려고 서로 죽였기 때문에 무신 집권자가 바뀔 때마다 최고회의기구는 계속 변했어. 그렇다면 무신정변이 일어난 뒤 사회는 어떻게 됐을까? 당연히 혼란했겠지. 나라를 다스리던 왕과 고위관리들이 거의 죽었으니 말이야. 무신들은 전쟁터에서 싸움만 잘했지 나라를 다스린 경험은 없었거든. 심지어 천민 출신 무신인 이의민이 고위 무신들을 죽이고 정권을 잡는 하극상도 일어났어. 천민이 최고 지배자가 됐으니 나도 할 수 있다며 자신감을 얻은 천민 노비들이 곳곳에서 반란을 일으키는 등 신분제도 동요하게 됐지.
또 무신들은 농민들의 땅을 마구 빼앗고 농장을 만들어 땅을 넓혀갔어. 그래서 고려 초부터 유지되던 토지 제도도 무너지지. 결국 무신 집권자들에게 땅을 빼앗겨 먹고 살기 힘들어진 농민, 천민들이 봉기를 일으켜 사회가 혼란해졌어. 무신정변의 결과는 좋은 게 거의 없었다고 기억하면 돼.
무신 정권의 횡포, 정권을 잡은 이의방, 정중부 등은 의종의 재산을 모두 나누어 가졌다. 정중부는 본래 욕심이 많고 천박하여 여러 곳에 큰 농장을 가졌다. 집안 하인들도 횡포를 부려 수많은 사람이 고통을 겪었다.
최씨 무신정권은 최충헌이 이의민을 죽이고 권력을 장악하면서 시작돼. 이제부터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의까지 4대 62년 동안은 최씨의 시대야. 그런데 최씨는 욕심이 많았어. 농민들로부터 땅을 빼앗아 대토지를 소유하고 왕실과 혼인해서 권력을 차지하고 농민과 천민 등 하층민의 반란을 강력하게 진압했지. 그런데 최우가 집권할 때 몽골이 침략했어. 그때 수도를 개경에서 강화도로 천도했지. 최씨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어. 최씨의 사병 집단인 삼별초도 최씨 정권을 보호하기 위해 몽골군과 싸웠고, 무신정권이라고 다 같은 무신정권이 아니야. 표를 보면 최초로 이의방이 집권했지. 이의방을 정중부가 죽이고 정중부는 경대승이 죽이고 경대승이 죽자 이의민이 집권했는데 이의민은 최충헌에게 암살돼. 이후 최씨, 최충헌 집안이 무려 4대 62년 동안 장기 집권하지. 표를 봐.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의가 있지. 최씨 무신정권 초에는 불안했지만 최충헌이 무자비하게 반대파를 탄압했기 때문에 점차 안정되었어. 그러니까 62년 동안이나 대를 이어 이상 없이 잘 집권했겠지? 암기팁이 있어. 설빙에서 방정맞고 경이로운 최충헌이 우하고 항의했지만 김씨는 연유를 먹는다로 외워. 방은 이의방, 정은 정중부, 경은 경대승, 이는 이의민, 최충헌은 최충헌, 우는 최우, 항은 최항, 의는 최의, 김은 김준, 연은 임연, 유는 임유무. 좀 어렵지? 암기팁. 설빙에서 방정맞고 경이로운 최충헌이 우하고 항의했지만 김씨는 연유를 먹는다. 방, 이의방, 정, 정중부, 경, 경대승, 이, 이의민, 최충헌, 최충헌, 우, 최우, 항, 최항, 의, 최의, 김, 김준, 연, 임연, 유, 임유무. 또한 무신정권의 권력기구도 외워야 해. 최충헌 전까지는 중방, 최충헌 때는 교정도감, 최충헌 이후는 교정도감 플러스 정방이야. 최충헌은 정권을 잡자 교정도감을 설치해 반대파를 감시하고 국가의 중요 정책을 결정했지. 그런데 최우가 설치한 정방은 관리를 뽑는 인사기구였어. 무신들이 무식하다고 생각한 최우는 똑똑한 문신을 등용해 자문, 조언이나 충고를 받기도 했지.
중방과 정방을 헷갈리면 안 돼. 처음은 중방이고 마지막은 정방이야. 도방도 있었는데 도방은 최씨 정권의 사병 집단이었어. 경대승 때 처음 만들어졌지. 무신 집권자들이 자꾸 칼 맞고 죽으니까 최충헌이 호위무사를 고용해 집을 지킨 거야. 무슨 무슨 방이 세 개나 돼. 중방, 도방, 정방. 방이란 사람들이 모여서 얘기, 즉 회의하고 생활하는 곳이지. 안방, 건넌방, 사랑방 등. 중방, 도방, 정방 비슷해서 헷갈려. 암기팁이 있어. 앞에서 무신집권자는 정중부, 경대승, 최우 순서였지. 먼저 정중부는 중이니까 중방, 경대승의 대는 디귿이니까 도방, 도방의 디귿. 그럼 나머지 하나는 정방이겠네. 그래서 최우 때는 정방. 암기팁. 정중부, 경대승, 최우. 정중부는 중방, 경대승은 도방, 최우는 정방. 또 최충헌은 왕 명종에게 봉사 10조라는 개혁안을 건의하기도 했어. 진짜로 개혁한 게 아니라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개혁하는 척 쇼를 한 거야. 태조의 훈요 10조, 최승로의 시무 28조와 헷갈리면 안 돼.
최충헌의 무신집권기. 최충헌은 동생과 함께 이의민을 제거한 뒤 권력을 잡고 봉사 10조를 제시해 개혁을 주장했다. 또한 자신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 힘센 자들을 모아 날마다 번갈아 숙직시키고 도방이라 이름 지었다.
또 최씨 정권 때는 삼별초라는 군사도 두었어. 몽골 침입 때 삼별초가 끝까지 저항했지. 바로 그 삼별초야. 앞에서 무신정권은 농민들의 땅을 빼앗아 땅을 넓혀 대농장을 만들었다고 했지. 그 결과 하층민인 농민과 천민들의 삶은 어려워졌고, 게다가 천민 출신 이의민이 무신정권 최고 집권자가 되는 등 신분 질서가 파괴되기도 했어. 천민 신분에서 무신정권 최고 지배자가 된 이의민을 본 하층민들은 나도 할 수 있다는 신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반란을 일으켰지. 신분 질서가 동요된 거야. 그래서 무신집권기에는 하층민의 난이 많았어. 지도를 봐. 망이, 망소이, 전주 관노비, 만적은 천민 출신이었고 김사미, 효심은 농민 출신이었어. 망이, 망소이 형제는 공주 명학소에서 살고 있었지. 무슨 무슨 소는 특수행정구역이지. 사람 취급을 못 받았어. 일은 많고 세금도 많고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는 등 일반 농민에 비해 차별받았지. 마침내 망이, 망소이 형제는 난을 일으켜 한때 충청도 일대를 점령했지만 곧 진압되었어. 전주 관노비들은 지방간의 가혹한 지배에 반발해 난을 일으켰지. 만적은 최충헌의 노비였어. 만적은 왕과 장군과 재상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게 아니라 때가 오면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주장해서 하층민의 사회적 의식이 성장했음을 보여줬지. 한마디로 신분해방 운동이었어. 하지만 거사 직전에 발각돼 실패하고 말아. 만적의 난의 의의는? 만적은 신분차별을 뛰어넘자고 주장했지. 그래서 만적의 난은 신분해방 운동이었고 하층민의 사회의식이 성장했음을 보여주지. 다음은 만적이 주장한 내용이야. 시험에 잘 나와.
만적의 주장. 장군과 재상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것은 아니다. 천민 출신 의이민도 권력자가 됐으니 때가 오면 누구나 할 수 있다.
농민 출신 김사미와 효심은 경상도에서 난을 일으켰어.